안녕하세요, 여러분. 호주에서 식당 창업을 꿈꾸는 모든 분들을 위한 삼십육 년 이민 선배의 경험, 그리고 실패와 성공을 통해 얻은 현명한 식당 개업 노하우를 공개합니다. 첫 번째, 당신이 주방의 핵심입니다. 가장 먼저 강조하고 싶은 건 바로 본인의 역할입니다. 호주 요식업에 뛰어드시려면 본인이 직접 주방에서 요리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인건비가 상상을 초월하고 정말 좋은 주방장을 만나는 건 하늘의 별 따기예요. 여러분이 중심이 되어야만 인건비 부담을 줄이고 식당의 맛과 퀄리티를 꾸준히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업 계획은 철저하게 해야 합니다. 대충은 망하는 지름길입니다. 어떤 메뉴? 어떤 분위기? 구체적인 식당 컨셉과 메뉴를 정하세요. 주 고객층을 명확히 하고 그들이 원하는 것을 파악하세요. 시장 조사를 통해 경쟁 환경, 잠재 고객 위치 등을 분석하세요. 초기 투자, 운영 비용, 예상 수익, 그리고 가장 중요한 자금 조달 방법까지 상세히 계획하세요. 은행 대출이든 투자 유치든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식당 홍보 및 고객 유치 전략까지 세워야 합니다. 세무사를 선임하세요. 사업자 등록 에이비엔, 사업체 이름 등록, 지에스티 등록 등 기본적인 행정 처리와 세금 문제를 책임져 줄 겁니다. 변호사를 선임하세요. 특히 임대계약, 주류 라이선스, 영업허가 등 복잡한 법적 절차는 변호사를 통해 안전하게 진행해야 합니다. 이제 대망의 가게 자리를 찾을 시간입니다. 온라인 사이트 Real Commercial 같은 곳을 서치하고 직접 동네를 다니며 For Lease 간판이 붙은 곳을 눈여겨보고 발품을 파세요. 대중교통, 주차, 도보 접근성 및 손님이 오기 편한 곳을 찾으세요. 간판이 잘 보이고 눈에 띄는 도로변이 유리합니다. 주변 경쟁 식당은 몇 군데나 있는지, 어떤 메뉴를 파는지, 나의 경쟁력은 충분한지를 파악하세요. 그 동네 사람들이 뭘 좋아하는지, 인종분포는 어떤지 반드시 파악하세요. 유명 프랜차이즈 맥도널드, 케이에프씨, 서브웨이 등이 있다면 기본적인 상권은 보장된 겁니다. 우체국, 은행, 병원, 울월스, 콜스 등 주요 시설이 있다면 금상첨화입니다. 비어있는 기존 식당 자리를 일 순위로 고려하세요. 물론 망한 이유가 있을 수 있지만 나의 메뉴에 경쟁력이 있다면 초기 투자 비용을 엄청나게 줄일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그리스 트랩의 유무를 반드시 확인하세요. 없으면 설치 비용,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만약 그리스 트랩이 없다면 계약 전에 건물주가 해줄 수 있는지 협상하세요. 간혹 건물주가 빈 건물에 기본적인 주방 설비를 해주거나 초기 셋업 비용을 지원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경우 월 임대료가 오를 수 있지만 초기 부담을 줄일 수 있는 일장일단이 있으니 잘 따져보세요. 임대 계약 시 렌트 프리 기간을 충분히 확보하세요. 빈 상점을 식당으로 만드는데 최소 이 개월에서 사 개월이 걸립니다. 이 기간 동안 렌트 프리를 꼭 받아야 합니다. 물론 더 받으면 좋고요. 계약 완료 후에는 인테리어 업체 세 곳 정도의 견적을 받아 비교하고 결정하세요. 업체 선정 후 시청 허가 기본 설계도면 준비 후 시청 허가까지 이 주에서 사 주가 소요됩니다. 공사 기간은 상황에 따라 사 주에서 팔 주 정도 걸립니다. 이 공사 중에는 필요한 설비를 매입해야 합니다. 가스 쿡탑, 싱크대, 수전, 조명 등 주방 설비와 냉장고, 오븐 등 주방 가전 등을 구매하세요. 그리고 직원 모집 및 시청에서 인정하는 위생교육을 온라인으로 이수하셔야 합니다.
공사 마감쯤 시청에 위생점검을 신청해서 날짜를 잡으세요. 마무리 공사 마감 후 방역과 대청소를 깨끗하게 마무리하고 시청에서 inspection 후 식당 영업 허가서를 발급해줍니다. 정식 오픈 일주일 전쯤 pre-open을 통해 실전처럼 연습하고 미흡한 부분을 보완하세요. 이제 드디어 정식 오픈입니다. 예비 창업자 여러분, 오픈 후에도 초심을 버리지 마시고 꾸준히 운영하시길 바랍니다. 호주에서 식당이 제대로 자리 잡기까지는 대략 일 년 이상의 시간이 걸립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시고 꼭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